와, 여기 버드나무가 이렇게 있었네. 우와. 조각보. 와, 이쁘다. 이게 칠천 원밖에 안 해. 아, 여기네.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도자기 그리고 뭐 그림 그리고 뭐 토기, 민속품, 네, 가구 이렇게.
네. 네. 오. 가구. 여기는 잔들.
네네.
오. 저는 지금 가격을 보는데 가격이 괜찮을 것 같아.
네네. 맞아요. 네.
키, 그 품질에 비해.
네. 네.
음.
그래서 뭐 이제 일반 분들이 생각하시는 고미술은 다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고미술은 뭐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한번 이제 경험해 보시라는 취지에서.
맞아요. 네. 음. 네. 아.
네.
어, 요거는 좀 특이하네요. 이거, 이거는 근데 모자이크 되겠지만 이건, 이거 비싸네요. <laughs> 다른 거에 비해서. 음. 요건 또 포인트로 딱 여기 약간 대만 지도같이 생겼다. 그죠?
아, 그러네요. 네, 중간에.
왜 대만 분들이 사셔요? 타이완. 요런 거는요, 사장님.
네.
어떤 걸 기준을 잘 보고 사야 돼요? 골라야 돼요?
근데 그 기준이라는 게 워낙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다르고 스- 좋아하는 스타일도 다르다 보니까 딱 뭐 그걸 특정 짓긴 좀 힘들고요.
네. 음, 맞아. 네. 그죠.
네. 뭐 나- 누구는 엄청 깨끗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되게 그냥 지저분하지만 그 소박한 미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자기 취향껏 이제 처음에 접할 때 그 자기 취향이 어떤 건지를 따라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네. 맞아요. 어. 네. 음.
금액을 떠나서요.
금액을 떠나서. 엄청 얇아. 보이나? 와, 이것도 특이하다.
분이 좀 두껍게 발려가지고.
오. 이 화면에 안 들어가네.
네.
이 굽이랑 이런 게 완전 고급스럽고 저는 이런 걸 처음 봐요.
아, 그러세요?
이런 느낌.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기억하시나요? 어, <laughs> 오랜만이에요. 네, 여기 놀러 왔어요. 어, 그래요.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시고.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유. 오, 이것도. 야, 이것도 붓 씻는 거예요?
필세 옛날 붓 씻는. 네네.
아, 이건 왜 이렇게 가격이 착해요?
이제 붓이시는 그 분원 도자기에 비해서 약간 좀 완전 좀 서민적인 형태라서.
네. 아,
네.
초기고 이건 분원이 아니에요?
야, 아니죠. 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되게 작다. 이것도
네, 다 유병들 옛날.
유병이 기름을 넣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아, 그 기름은 어, 먹는 기름인가요?
정확하게 그 용도는 제가 잘 모르는데 뭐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먹는 기름일 수도 있고 막 어떤 분은 막 머리에 막 바르는.
어, 네, 뭐 그런 기름일 수도 있죠. 네.
이거는 또 청자긴 한데 약간 녹청자.
네, 맞아요. 딱 그 시기에 나왔던, 네, 보시면 다 햇무리굽, 이제 청자의 그 굽 형태를 다 띄고 있거든요.
네. 여기가 요렇게 가요? 아, 햇물, 햇물이고 여기가.
네, 네, 네. 이게 다 이런 굽 형태를 햇무리굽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이게 약간 해를 닮아서, 그러니까 이게 스타일이 약간 중국에서 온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네.
그 중국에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아, 그런 굽 형태가.
아유, 내가 반지를 끼고 왔네. 여러분, 도자기 만질 때 반지를 끼면 무식한 겁니다. 빼겠습니다. <laughs> 탁탁탁 깨져요. 가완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자완 좋아하시는 분들 실제로 이제 차 드시는 분들이 네, 쓰시니까.
네. 아, 차. 음, 저는 차를 안 먹고 술을.
네. 아,
<laughs> 그래갖고 진짜 잔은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실제 그럼 따라 드세요?
소주 먹, 거기다 먹거든요.
아,
진짜 그 따르는 순간이랑 그 느낌이 달라요.
아, 아니요, 아직.
아시나요? 아, 술을 안 드세요?
술은 먹는데 아직 저 고도자기에 따라서 마셔본 적 없어요.
아니, 왜요? 집에 널리고 <laughs> 널리.
널려 있지만 그거를 실 사용해봤다고 생각은 안 해봤어요.
전 토기에 맥주도 마셔요.
와, 진짜요?
토기 잔에.
그거 어- 근데 그 아무리 그래도 이게 깨끗이 씻는데도 그게 다 안 될 텐데.
안 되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거기다 먹으면 이제 갈 것 같았는데, 예, 별일 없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제가 그래서 생각하는 컨텐츠가 저 요런 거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예.
청자 사발. 여기다 신라면 끓여 먹기.
어,
괜찮죠? 요거는 이제 연판문. 이게 연꽃, 불교의 상징이죠. 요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잘 모르지만 약간, 어, 틀로 찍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나무 틀 같은 걸로 이렇게 찍어서 그때도 공장 같은 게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저기 전라도에 보면은 막 수천 개가 나옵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완벽하다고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네네네.
그런 게 별로 없죠. <gasps> 와, 보이세요? 우와, 이거 완전 진해.
우와, 이거 뒤집어 놓으세요.
음.
<laughs> 가격이 진짜 싸요. 말이 안 돼.
지금 저희가 이 전시 때문에 이렇게 좀 다 저렴하게 돼서 그렇지.
지금 말이 안 돼.
또 가게에서 막상 얼마냐 물어보시면 다를 거예요.
그럼요. 아니 이게 여러분 가격 말이 안 됩니다.
<laughs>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앞에 숫자가 빠졌어. <laughs> 만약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으면 이렇게 연락을 드려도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 그쵸, 그쵸.
연결은 시켜드릴 수 있죠. 네, 네.
찾아주면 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요즘에 개인적으로 약간 좀 얇은 거에 매력을, 무슨 느낌 아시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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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조금 얇은 게 입에 닿도요, 이렇게 뭔가 싹 스며드는 느낌이, 이, 입, 입꼬리에 그 얇은 게 딱 닿으면은 이상해요.
아, 어, 네, 네. 얇은 거는 청자인데.
얇은 건 청자예요?
그쵸.
백자 얇은 건 많이 없고?
백자 얇은 거는 많이는 없어요.
음.
네, 네.
아, 이런 백자 보면은 진짜 좀 두껍다. 음.
그것도 있고, 그래도 그 정도가 딱, 적- 백자는 그 정도 딱 두께로 나오거든요.
아, 아. 이거는 이제 귀알 조명인 귀알을 이렇게 딱 돌렸네요. 이야. 어, 저 이런 거 이렇게 홍화라고 하나?
네, 네, 뭐, 뭐, 매화피가 폈다, 꽃피가, 뭐 그런 이제 펴가, 뭐가 폈다.
매화피. 이게 이 가격 맞아요?
예, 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특이하다, 이것도. 음. 호수 안에 보듯이 물속 안에 있는 이런 꽃 연, 느낌이 있는데, 청자가 그러니까 비색이 사람들이 딱 그 한 색깔인 줄 아는데 사실은 아니잖아요.
아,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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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수백 가지가 솔직히 될 수가 있죠.
아, 그 똑같은 색깔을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예.
네, 그, 그 온도에 따라 나오는 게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고미술은 자기 취향이지.
어, 진짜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 누가 특정 지어줄 수가 없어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거는 뭐지? 이건 톡인가요?
네, 그건 토기 같아요.
아니 이게 톡인데, 톡인지 아니면은 내가 볼 때 초벌한 다음에 안 구운 건지, 요런 토기는 내가 본 적이 없어서 아마 그 백토를 입히기 전에 미완성, 그래서 더 희귀한 걸 수도 있죠? 그렇지 않을까? 음, 이거 좋은 겁니다. 가격이 너무 착해. 여러분 이거 연락해서 주문하십시오. 요거는 이제 여지문. 이야, 엄청 큽니다. 이거 한 십, 십팔 센티미터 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지가 이게 또 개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둘, 넷, 다섯 개인데 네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그래요. 빛깔은 조금 떨어지고 여기 좀 파가 있긴 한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죠. 이, 사장님 이것도 백자죠?
네, 네, 백자예요.
아, 진짜 특이하다.
이렇게 놔도 이쁘다.
<laughs>
우와. 그럼 예전에는 이렇게 더 차를 또 많이 마셨나 보다, 사람들이. 술을 안 먹고. 술을 안 먹고 얘기하는데 여기 이제 술병들이 <laughs> 나, 바로 나왔습니다. 포인트. 진짜 가벼워. 와. 이게 지금 이게 여러 개가 같이 있어서 그렇죠. 딱 하나만 있으면은 진짜 멋있거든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네, 맞아요.
얘가 이거 힘이 있네. 진짜 가벼워. 이거 들어보셨어요?
아,
와. 이거는 사실 두 손으로 들어야 됩니다. 아, 맞다. 나 그때 혼났는데. 이게 더 무거울 것 같아. 그 봐. 이게 훨씬 무거워요. 크기가 작은데도. 이게 철화죠.
네네.
요게 있고 없고가 엄청 차이가 나죠.
그쵸, 아무래도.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쵸?
네네네, 맞아요. 네.
꼭 그런 건 아닌데 모양도 예쁘고 여기까지 있으면은 두세 배가 되는 거죠. 가치가. 음, 어깨가 엄청 넓어. 요거는 이제 상감을, 백상감, 백상감을 다 이렇게 채워 넣는데 사이즈가 보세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딱 한 손에 잡힐 만한 크기입니다. 약간 우담바라 비슷한 그림인 것 같기도 하고, 입술 부분은 다시 복원을 해서 만든 것 같아요. 살짝 굽었는데, 살짝 굽었는데도 매력이 있고, 코발트 청화를 제가 볼 때 이건 무슨 버, 이것도 버드나무 같은, 우리 선조들이 풀이랑 나무, 자연을 많이 도자기에 새겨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 또 토기가 하나 있는데, 이 토기가 지금 보통 토기랑 뭐가 다르냐면은 전체적으로 자연 유약이 반짝반짝하죠? 어, 전체적으로 이 안에까지. 이야. 제 생각에는 자연 유약이 이렇게 발견이 돼갖고 청자 유약, 백자 유약이 생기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유약 자체 재료가 진짜 나무 자연에서 오는 것들로 만드는 거니까. 바닥을 보면은 동그랗게 엔젤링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게 왜 있는지 아세요? 구울 때 도자기 같은 거는 이렇게 보면은 받침이 있죠. 규석 받침이라고 하는데 서로 들러붙지 않고 구우려고 그렇게 넣는데, 예전에 토기 만들 때는 우리 왜 가마 머리에 이렇게 동그랗게 하는 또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쌓아가지고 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은 볏짚 자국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향로, 향로인데요. 요건 말기 향로 같아 보여요. 투각 향로. 요 구멍으로 이제 여기서 이 향을 이제 태우면은, 와, 이거 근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보시면은 여기 그름 자국이 아직도 있잖아요. 여기에서 사용을 했던 거예요. 냄새는 안 납니다. 보세요. 이걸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이 안에 이렇게 또 있고, 이 겉에 이렇게 또 흙을 쌓고, 말기의 이 자유로움 느낄 수 있는 너무 예쁜. 가격이 얼마야? 얘는 좀 예쁘네요. 음! 와, 이거 특이하다. 궁궐에 보면은 비둘기들이 오지 말라고, 새 오지 말라고 이렇게 그물을 해놓거든요. 그걸 붓이라고 하는데, 그게 요즘에 한 거 같잖아요. 문화재청에서, 국가유산청에서 문화재 사람 쓰면 안 돼요 이제. 근데 아니에요. 그때도 그 명주실로 다 만들었었어, 그 그물을. 근데 보세요. 이거를 펜으로, 이거 무슨 약간 우리 요즘 그거 같다. 바리케이트. 지방가마로 보여지는 고구마 호 같이 생긴 호. 저는 지금 허락을 받고 촬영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조금 막 드는 편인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백자가 다 하얀색이 아니에요. 요런 것도 백자예요. 저는 또 요런 색깔의 백자도 좋아해요. 고태미가 있거든. 엄청 커. 어, 얘는 우리 저번에 봤던 그 친구가 여기로 오셨어요. 신라, 가야, 삼국토기라고 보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인데 색깔이 특이해요. 저도 요런 거는 몇 개 있는데 얘는 손잡이가 엄청 커. 이 귀같이. 이 안에 나무 뿌리도 그대로 있어. 엄청 가벼워. 시루입니다. 이건 시루. 원래 이 위에 이렇게 또 있어요. 그, 그거 있죠. 문화재청 이모티콘. 사람 모양, 얼굴 모양, 인물 모양 시루토기가 발굴이 됐죠. 요거는 청동합입니다. 이야, 녹이, 이게 오리지널 녹이고, 우리가 왜 제가 맨날 이런 데 보면은 청동은 조심해서 사라고 하잖아요. 왜냐면 이게 진짜 오리지널 녹이에요. 아, 푸릇푸릇하죠? 오, 오히려. 아, 푸릇푸릇. 이게 오리지널로 산화된 게 이런 거예요. 보세요. 이 녹이, 이 위에 녹이랑 아래 녹이랑 이렇게 싹 스며들어갖고 같은 색깔이죠. 그러니까 딱 자기 거. 밥그릇으로 썼겠죠? 옛날엔 밥을 이만큼 먹었잖아. 엄청 많이. 왜 밥을 많이 먹었는데 날씬하냐? 산을 세 개씩 넘어 다녀. 이게, 이게 잘린 게 아니에요. 원래 이런 거야. 이게 몽독해. 어, 천보사 토기. 아, 이거 다 찍으셨어요, 사진을?
네, 최근 몇 장.
우와. 그런데 진짜 우리나라 진짜 지진 안 나서 다행이죠.
지진장 다 깨시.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저도. 요거는 이제 잉어 연작인데, 요게 여러분 가짜가 많아요. 그래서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요게 옛날에는 비쌌거든요. 가격이 너무 내려갔네. 분원, 연적. 딱 봐도 이렇게 각이 잘 졌죠? 그리고 불을 잘 맞아야 이렇게 완벽하게 네모나게 굽는 거지. 대충 하면은 이거 그 앞에서 밤새야 돼요. 이런 거는. 이건 되게 희귀한 거예요. 엄청 희귀한 거. 그때도 이렇게 규격화가 있었다 하니까. 똑같죠? 사이즈가. 완전 똑같아. 음. 이거 봐요. 밑에 이게, 이게 똑같은 가마지, 이게. 똑같잖아요. 그쵸? 어. 우와. 야, 이건 진짜 만지기 좀 그럴 만큼 진짜 고급이다. 우와. 아. 보이죠, 보이죠? 반짝반짝 보이, 조명 비치는 거 보여? 와. 이건 거의 진짜 박물관에 있는 백자 국보 색깔. 보이세요? 보이시나? 보이네. 나 지금 닭살 돋아, 닭살. 보여? 닭살 보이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빛깔. 백자 빛깔 너무 좋죠?
음.
좋은 거 맞죠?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와. 와, 어제 만든 것 같아요.
그보다 좀 얼마든지 있어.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이렇게 이 빛깔 이런 거 박물관에서만 봤거든요. 빛깔이 좋은 건 맞죠?
음.
아, 어.
이야, 좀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네.
완전 다르네.
무엇일까처럼
네.
백자는 색깔이 거의 다기 때문에 뭐 형태도 중요하겠지만
네. 이건 또 세숫대야인가? 보십시오. 이 두 개가 지금 여러분 똑같죠? 두 배 가까이 되는데 왜 그럴까요? 뒷모습 때문에 그럴까요? 당초문 이게 다 철화로, 청화로 들어가 있고 무슨 차이가 있나요? 자, 여기 보십시오. 운현. 뭘까요? 여러분 그 드라마, 고종 나오는 드라마 명성황후, 거기에 맨날 나오는 곳 어디로 가자? 운현궁으로 가자. 운현궁의 운현입니다. 이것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높아진 거고, 어쩌면 이게 명성황후가 썼을 수도 있겠죠. 음, 톱니바퀴 모양. 톱니바퀴 모양으로. 이거 진짜 특이한 거거든. 가마 그거예요? 어. 이건 완전 한 칠십, 팔십 년 된 건가요?
거의 한 뭐 백 년 언저리.
백 년 언저리 됐어요? 오, 신발로.
신발.
아, 신발. <laughs> 이야, 여기다가 신발 넣으면 되네, 진짜. 아, 지금 목가구는 몰라가지고. 어, 요런 게 주, 주칠인가요?
네, 맞아요.
어, 그럼 이거 궁에서 썼던 거네요?
그, 그건 아닌데 연대가 그 정도까지 올라가진 않아요.
아, 그래요? 도자기를 이제 좋아하다 보면 이런 것도 관심이 좀 생기는데, 응. 집에 하나 딱 갖다 놓으면 얼마나 조, 좋아요.
네.
와, 진짜요? 조선시대 그림이래요. 그래서 여기가 그림을 이렇게 민화라고 하죠? 이런 거를 조명을 약하게 해놨어요, 여기는. 어. 이런 건 또 취약하거든요, 조명에. 호랑이 그림. 이야, 또 많은데 좋은 건 많지가 않아요. 자개. 와, 이거 예쁘다. 음. 조심스럽게 보면은 이게 나무 못을 쓰면은 백 년 더 된 거고, 이제 쇠못? 쇠못을 쓰면 이제 연대를 그걸로 대충 대략적으로는 알 수 있대요. 이야, 자개가 너무 예쁘게 해놨다. 떡판.
한약 냄새나. 진짜 썼던 거야 이거는. 아니, 한약이, 한약이 들어있어. 한약이 들어있어 지금. 아니, 다 들어있는데. 금색으로 이렇게 고급지게 해놨네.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건 얼마야? 와, 괜찮은데? 팔백만 원. 이런 고리까지 못 없이 이렇게 다 짜맞춘 거죠. 탁탁탁. 이 자신감, 이 톱질의 자신감. 이거 봐요. 다 못 없이. 이게 더 튼튼해지지. 음, 이거 참 참하고 예쁘네요. 요 각도 요렇게 딱 해갖고. 음. 나무 하나를 가지고 깎았네, 통나무를. 어, 그러니까 이만한 통나무를 들어가가지고 깎은 거야. 붙인 게 아니고. 음. 좋다.
이제 가죽으로.
가죽이에요?
네. 안에 이제 목 나무로 만들어져 있고 겉이 이제 가죽으로 감싸져 있는 거예요.
어.
옛날 선비들.
아, 머리 그 망건.
네, 네, 망건통.
아, 어. 요런 건 뭐예요?
차랑 도시락.
차합. 아, 찬합.
다 도시락.
오. 아, 이게 옛날부터 이렇게 있었구나. 우리 소풍 가면 여기다 먹잖아요. 여기 김밥, 유부초밥 이런 식으로. <laughs> 요건 뭐 양념통 같은 건가 보다.
예, 옹기, 옹기로
옹기로 만든. 음, 이쁘다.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예쁘네요. 고 요건 또 세숫대. 어, 이 친구도 제가 저 전시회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이게 좀 범상치 않은데? 갓집이네요. 갓집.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살짝 하면 이게 다, 살짝 닫힙니다.
혼례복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모양으로. 홀레복이래요?
네.
아, 우와. 와, 너무 신기해. 조심스럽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허리띠, 허리띠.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아, 이거 그거다. 얼굴 이렇게 가리는 것 같아. 음. 이거 보세요. 이건 중국 건가?
아마 중국 거는 보는 게 맞아.
천경자 선생님.
보통이 가격이 있나?
화약통이랍니다. 화약 냄새가 나나? 어, 나는 것 같아. 아, 그 불꽃놀이 냄새가 약간 납니다. 어, 여기 또 자세히 보면은 이, 어, 이게 상황, 상아 같은데?
도둑나?
요거, 요거 끝에요.
응?
끝에.
그러면은 뭐 각 뿔 같은 거, 음, 음, 우각이나 이런 거.
뿔, 우각. 우각 같은 거. 음. 여기 많이 보는데 인사 좀 해주세요.
아, 고, 우리 고미술을 많이 사랑하고 애호해 주세요.
<laughs> 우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천보사 사장님.
네, 회웨이.
<laughs> 추사 김정희요?
추사 김정희. 간호 경건실. 차를 마시고 경건해가 경을 읽는다, 읽는 방이다. 이런 게.
아, 이것도 김,
김정희 완당. 여기 보면 김정, 김정희 이래 써 있잖아. 어.
이야, 김정희 글씨가 많아요?
어, 이게 많지.
아, 많구나.
김정희 선생님도 직접 쓰신 게 아니고 그걸 보고 현판 서각하는 사람들이 그때 당시 한 거죠.
직접 쓴 것도 뭐 몇, 몇백.
그래서 직접 쓰면 이 가격의 몇 배는 훨씬 몇 배는
그죠? 공 붙죠. 아, 아, 그러니까 김정희 글씨를 이렇게 판 거구나. 현판을, 현액을.
그때 당시 서각 하시는 분들이 김정희 글씨가 워낙 좋으니까.
아, 네. 이제 이렇게 인사동에서 펼쳐진 고미술 상회 전시회를 다 봤습니다. 음. 근데 이 영상 올라올 때쯤은 이제 전시회가 끝나고요. 만약에 조금 관심 있는 물건들이 있으시면 음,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 연락을 주시면 연결을 해드릴 수 있다고 여기 우리 관계자님께서 하십니다. 네, 그렇게 하고요. 탑골공원 편도 기대하십시오. 열심히 공부 중에 있습니다. 야야. 네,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고 계셨어요? 지금 여기는 뉴욕입니다. 뉴욕. 아, 오랜만에 카메라 들고 나오니까 아, 조금 어색하네요, 눈초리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다시 오성 또성. 바이.